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비타민C 주사 치명적인 부작용, 이에 대한 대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음, 제목은요. <clears throat> 제목은 비타민C 주사 치명적인 부작용 예방을 위해서 이 검사, 이 검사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했을 때 의사가 해야 될 대처법, 환자가 해야 될 대처법, 이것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C 주사를 어, 감기, 몸살, 독감, 피로, 근육통 이런 목적으로도 어, 병원 가서 많이 맞으시고, 또 예, 항암 목적으로도 고용량 주사를 맞으시는데, 이때 에, 몇 가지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 부작용이 있고 또 드물게 발생하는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각각 에, 예방하는 거, 그리고 환자가 해야 될 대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시간에 유익한 내용이니까, 예, 그리고 짧으니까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어, 비타민C 그 부작용 중에 예, 가장 이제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용혈입니다. 이 적혈구가 깨지는 것이 용혈인데요. 적혈구가 깨지면 이제 이건 그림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깨진다는 의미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적혈구가 깨지면 황달이 나타나고 혈뇨가 나타나고, 심하게 깨지면 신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급성 신부전. 그래서 이 검사를 해보면 이 용혈이 되는 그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볍게 용혈이 되면 황달처럼 노랗게 보이고, 이제 점점 이 용혈의 정도가 심해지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용혈이 심하다면 그러면 이제 소변이 코카콜라처럼 아주 새카맣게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더 심하다면 이제 급성 신부전에 빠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드물긴 하겠지만요. 첫 번째, 용혈이 비타민C 주사의 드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원인이 뭐냐면요, 이 지 식스 피디 효소의 결핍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효소가 결핍되는 숫자는 천 명당 한 명에서 세 명 정도가 있는 걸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되는 것인데요. X염색체, X염색체로 유전됩니다. 그래서 남성이 이제 성염색체가 엑스와이, 여성은 엑스엑스이기 때문에 이게 X염색체 한 개만 이런 그 효소 결핍 유전자가 있다면 이분은 예, 나타날 수 있고, 여성은 한 개만 있고 한 개는 정상이라면 예, 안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이 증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남성이 심합니다. 여성은 약합니다. 그리고 에, 흔한 증상은 신생아 황달, 또 급성 용혈성 빈혈. 그래서 이 비타민C 주사를 맞지 않더라도 어렸을 때 황달이 좀 심하게 있었다거나 또는 가끔씩 이렇게 용혈성 빈혈이 나타난 그런 병력이 있다면 반드시 이 효소 결핍 검사를 하고, 예, 괜찮은지를 보고, 어, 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어, 비타민 C와 이 지식스피디 효소 결핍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 효소가 엔에이디피에이치라는 이 단백질 생성에 꼭 필요한 효소입니다. 그런데 에, 지식스피디가 결핍이 되면, 유전적으로, 유전적으로 결, 결핍이 되면 이 단백질 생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일을 하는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만약에 예, 지식스피디가 결핍돼 가지고 이 단백질 생성이 적게 됐다면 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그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신간신 이렇게, 에, 이렇게 적혈구가 간신간신 이렇게 깨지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가 비타민 C를 맞으면, 비타민 C가 고용량을 맞으면 예, 세포 내에 산화 스트레스를 준다고 했죠. 이 효과로 항암 효과를 낸다고 했죠. 그런데 예, 고용량 주사를 맞을수록 세포 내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이게 잘못됐습니다. 증가합니다. 예, 그러면 예, 원래도 엔에이디피에이치가 적어가지고, 적어가지고 이 세포 보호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비타민C 주사를 맞음으로써 산화 스트레스가 더 증가하게 되면 적혈구가 견디지 못하고 용혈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하면, 가벼우면 황달이지만 심하면 급성 신부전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에, 평소에는 잘 알지 못합니다. 에, 간신간신 이렇게 용혈되지 않고, 에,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에, 이 지식스피디 효소 결핍 검사를, 예, 먼저 하시면 됩니다. 비용이, 예, 저희 병원에서는 만 천사백 원, 예, 저렴하죠. 이 정도면 할만하죠. 예, 다른 의원은 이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급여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 검사를 꼭 해서, 예, 이 괜찮으면, 예, 안심하고 고용량 주사를 맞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효소 결핍이 이 국제보건기구에서 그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다섯 등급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심한 효소 결핍으로 평소에도 용혈성 빈혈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비타민C 주사를 맞을 수가 없습니다. 이 단계는 효소 기능이 약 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어서 평소에는 용혈성 빈혈이 없는데 만약에 비타민C 주사를 맞았으면 용혈성 빈혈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생기지 않을 수도 있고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경우, 사 단계는 정상인 사람, 그리고 오 단계는 오히려 반대로 효소 기능이 오히려 올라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삼, 사, 오 단계인 경우에는 비타민C 주사에 크게 영향받지 않고 용혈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는 맞을 수가 없고요. 이 단계는 맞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작은 용량부터 조금씩 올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혈이 없다면 이분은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일 단계가 아니라면 적은 용량부터 서서히 증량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암 환자에게 예, 처음부터 고용량을 놓지는 않습니다. 보통 뭐 한 이십 그램, 삼십 그램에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올려서 예, 증량하는 것이니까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예, 결핍이 없는 사람도 적은 용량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예, 이 검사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고용량 주사를 맞는 항암 치료하는 분들은 반드시 해야 되고요. 또 과거에 예, 용혈의 병력이 있을 때, 뭐 코카콜라 소변을 봤달지, 심한 황달이 있었달지, 또 신생아 황달이 있었달지, 이런 이 용혈의 과거력이 있는 사람은 이 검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우리나라에 이제 그 동남아시아에서 이민 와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원래 더운 나라 사람들은 이, 이 효소 결핍이 훨씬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에, 천 명 중 아, 한 명에서 세 명 정도, 영 점 삼 퍼센트도 안 되는데 이분들은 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백 명 중 다섯 명 정도 있으니까요. 이거는 굉장히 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 동남아시아, 뭐 필리핀, 방글라데시, 인도, 뭐 이런 사람들은 비타민C 주사를 맞을 때 이 검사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그 비타민C 주사의 부작용으로 하면 신장결석입니다. 치명적인 부작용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예, 비타민C가 대사될 때 옥살산이 생성하고, 어, 이 옥살산이 예, 신장결석을 유발하는 효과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장결석에 병력이 있었다면 또는 현재 예, 결석이 조금 이, 있다면 예, 결석이 예, 재발하거나 조금 커질 가능성이 예, 약간 있는 것입니다. 예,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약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조심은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예, 신장결석이 있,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비타민C 주사를 맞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를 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맞는다고 할지라도 신장결석이 더 커지거나 또는 재발하거나 하는 빈도는 매우 적습니다. 예, 그래서, 어, 결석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못 맞는 것은 아니고, 어, 암 치료가 예, 하고 있는데 예, 이 고용량 주사가 꼭 필요하다면 예, 환자와 의사가 상의해서 예, 결정해서 예, 맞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예, 신장결석이 있, 있었던 사람은 이 마그네슘, 비타민 비 식스를 함께 투여합니다. 원래 에, 병원에서 비타민C 주사를 놓을 때 마그네슘, 비타민 비 식스 대부분은 함께 투여합니다. 예, 저는 아예 기본으로 함께 투여합니다. 그 이유가 예, 신장결석을 억제하는 효과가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또 다른 효과도 있죠, 물론. 그리고 이 마그네슘, 비타민 비 식스를 평소에도 경구 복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장결석이 있었던 사람은요. 그리고 예, 주사 맞는 날은 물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최소 이 리터 정도를 저는 권장합니다. 그날 저녁에는 예, 잠자다가 소변을 여러 번 본다 하더라도 한 이 리터 정도 먹습니다. 예, 그리고 주사 맞는 도중에도 물을 여러 컵, 여러 컵 마시게 합니다. 그 이유를 이제부터 예, 이게 이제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방법도 되고 또 다른 비타민 C의 예, 가벼운 부작용을 어, 예방하는 방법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예, 가벼운, 가벼운 비타민C 주사 부작용으로 예, 비타민C가 농도가 좀 진하고 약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주사를 맞는 도중에 혈관통, 그리고 갈증, 또 어지럼증, 가슴 답답증 이런 증상이 흔히 호소합니다. 이거는 흔합니다. 그러면 예, 좀 속도를 천천히 맞으면 되고, 주사를 맞는 도중에 물을 여러 컵 마시면 됩니다. 물을 여러 컵 마시면 되고, 또 가슴이 답답하거나 할 때는 앉아서 맞으면 훨씬 편합니다. 누워서 맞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액이 차가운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오한이나 근육경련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그 침대 바닥을 따뜻하게 하고 또 따뜻한 물을 마시고 또 천천히 마-, 맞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고요. 또 일시적으로 저칼슘 혈증으로 인해서 근육 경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칼슘 주사를 의료진이 예, 판단해서 필요하면 칼슘 주사를 맞으면 해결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예, 오렌지 주스를 예, 조금 마시면 됩니다. 오렌지 주스 마시고 조금 기다리고 좀 천천히 맞으면 되니까 이거는 매우 드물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이 공복에 이 비타민C를 맞으면 약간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또는 메스꺼운 증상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오셔서 맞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저희가 이제, 어, 공복으로 피검사를 할 때가 있고 또 피검사하고 바로 비타민C 주사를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뭐 두유랄지 뭐 이렇게 가벼운 이 먹을 견과류랄지 이런 것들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식사를 하고 예, 맞으면 이런 증상, 이런 증상은 예, 괜찮게 되겠습니다. 이런 몇 가지 이런 예, 뭐 가벼운 부작용입니다. 가벼운 부작용이고 충분히 이거는 대처가 가능한 거니까 이거는 걱정할 것이 없고, 예, 보통 이 암 환자에게 비타민C 고용량은 최소 사십 그램에서 백 그램 또는 그 이상도 놓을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많이 놓는 것이고요. 이럴 때 이 용량에 비례해서, 이 용량에 비례해서 이 용혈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용량을 많이 맞으면 이 용혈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암 환자 고용량에서 이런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몸살, 독감, 감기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 정도를 맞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용혈이 나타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 지식스피디 효소 결핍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런 정도의 맞은 경우 가지고 용혈이 나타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건 아니고, 암 환자에서 고용량 맞을 경우에는 꼭 그 효소 결핍 검사를 예, 저렴하니까요. 꼭 하시고 맞으시면 됩니다. 의사 선생님이 또 알아서 검사하시고 하실 겁니다.
예, 오늘의 정리는 비타민C 고용량 주사 맞기 전에 예, 지식스피디 효소 결핍 여부를 꼭 검사를 하면 예, 용혈의, 용혈의 그런 예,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 예, 이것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